고기보다 고기를 닮은 식감. 하지만 칼로리는 훨씬 낮은 완벽한 건강식 재료 버섯. 작지만 강력한 영양의 힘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면역력 강화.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우리 몸 방어력을 키워주고 감기 예방에 도움. 환절기엔 꼭 챙겨야겠죠. 두 번째, 체지방 다이어트의 최고. 저칼로리, 고단백, 고식이섬유. 포만감 유지까지 도와. 살 빼는 사람들의 절친. 세 번째, 심장과 혈관 보호. 혈액 속 나쁜 지방을 낮춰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혈관은 하루하루 관리하는 거 아시죠? 네 번째, 피로 회복 and 에너지 유지. 비타민 B군이 풍부해 지친 몸을 빠르게 충전해줍니다. 일상의 활력이 톡톡. 다섯 번째, 항암 성분 듬뿍. 면역세포를 도와 암세포를 억제하는 역할까지. 슈퍼푸드는 괜히 불리는 게 아니죠. 맛 좋지, 칼로리 적지, 영양까지 듬뿍. 버섯 하나면 식단 밸런스 완성. 그리고 지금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 오늘도 한 접시의 버섯으로 건강 충전하세요.